28살 용접사 정윤창이라고 합니다.
정윤창.
용접사요?
네.
근데 결혼했다면서요?
아, 결혼은 아직 안 했어요.
아직 안 했고 언제 해요?
결혼하게 됐다고.
네. 애를 먼저 생겨가지고 이제 결혼 날짜를 빨리 잡은 거죠.
<laughs> 언제 하냐고요?
네?
이 충청도 분이죠?
네, 네.
<laughs> 결혼 언제 해요?
대전, 결혼, 아, 9월 27일 합니다.
아, 그래요. 그러면은 지금, 9월이면 가서 지금 몇 월이지?
네.
5월이지. 6, 7, 8, 9. 그러면 5, 6개월 돼서 하려고 그래요? 배 나와서?
그 정도면 막 나오진 않았죠, 뭐.
아, 예, 그게 9월 달쯤이면 배가 좀 나온다고 해가지고,
그러니까 나오죠. 한 6개월 되면 배 많이 나오죠. 꽤 나오지.
네, 그래서 드레스 입으면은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,
그럼 빨리 하면 되잖아요. 조금 땡겨서.
아, 좀 땡겨서 하기에는 이제 여름이라, 여름 때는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
덥고.
땀도 많이 나고.
아니, 그러면 천천히 하면 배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.
아, 그러게.
그러면 좀 땡겨서 하면 되잖아요.
땡기면은 더워가지고,
아니, 그러면 좀 뒤늦게 하면 배가 나오잖아요.
그러게요.
그럼 땡겨서 하면 되잖아요.
이봐요!
예? 그럼 땡겨서 하면 되잖아요.
네?
당신 뭐하는 사람이에요?
예?
아, 저 용접사입니다.
그래요. 그래요.
아, 네?
그래요. 아니,
아니,
어떻게 하다가 속도 위반했대요? 근데 교회에 하면 배가 나올 텐데.
아, 그럼 어떡하죠?
예? 예? 뭐라? 좀 땡겨서 해요, 여름에.
예식장은 예약해놨는데 어떡해?
<laughs> 아니, 도대체 뭐하는 분이에요?
저 용접사요.
용접한대요.